차별이 기분이 더러운 이유가 제 생각에는 어 그들이 나를 낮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눈에 보여서인 것 같아요. 일단 차, 누군가를 내가 차별을 한다는 건 내가 그 사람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, 내가 그 사람보다 어떤 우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을 평가하고 차별하고 그거를 표현할 생각하는 거잖아요. 누구에게도 그런 권리는 없지만. 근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한테 인종, 인종차별을 당하는 게 내가 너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네가 나한테 니하오라고 하는 거고, 그래서 내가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넘어갈 줄 아는 게 약간 기분이 나쁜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전체적인 흐름이. 난 너보다 아래가 아닌데, 그리고 내 인종이 너의 인종보다 아래가 아닌데, 누구의 인종도 누군가의 인종보다 아래인 게 없는데 그렇게 자기 혼자 판단하는 게 기분 나쁜 것 같아요. 당했을 때.